우리예당 티비입니다. 얼마 전에 이 농가 엊그저께 그 아미파워 프로를 엽면시비한 강낭콩입니다. 강낭콩인데 지금 두 번 했고 지금 세 번째 했습니다. 농약과 혼용해서 지금 성장 상태입니다. 날씨가 안 좋은 관계에도 그 광합성이라든지 수세 회복을 촉진시켜서 식물을 성장시켰기 때문에 지금 활착, 활착이라든지 성장이 아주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. 농약과 혼용해서 작물보호제와 혼용해서 진딧물약 또 잘록병약 같은 농약 작물보호제와 혼용해서 이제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. 우리예당 티비입니다. 삼 회째 했습니다. 아미파워 프로 농약 혼용 엽면 시비. 우리예당 티비입니다. 전국 농협에서 판매 중입니다. 우리예당 티비입니다. 아미파워 프로입니다.